살짝 힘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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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딱. 살짝 먼저 몸에 힘주고요. 그렇죠. 좋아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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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렇죠. 몸에 먼저 힘을 준다. 제일 먼저 힘을 줄 때는 여기에요. 허벅지. 허벅지. 바닥을 딱 지면을 받쳐주면 좋죠. 받쳐주는 거예요. 자, 허벅지. 그렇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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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힘주고, 잡아서, 힘주고, 힘주고, 힘주고. 지금처럼 이렇게 다리를 잡고 다리에 먼저 힘을 주면 스윙을 편안하게 할 수 있는데, 게임하면 우리 여기, 여기다 힘을 주죠. 여기다가. 그렇지? 그러니까 결국엔 공에다가 힘을 주는 거죠. 공에다가 힘을 주게 되면 밀려요. 지금처럼 다리, 다리 치라는 얘기는 안 하죠. 자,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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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자, 다리를 오른발로, 그렇죠? 오른발로, 그렇지. 따, 따, 따. 그래서 이게 잡을 때 느낌이 있어요. 공이 대부분 오는 템포는 탁, 한, 탁, 요 정도 느낌이거든요. 그러면 뭐, 이게 손을 표현하면 이렇게 잡아야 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 늦어요. 몸의 느낌을 오른발로 바닥을 잡을 때, 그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야 탄력이 생기잖아. 근데 이렇게 잡는 경우는 하회전 볼일 때 얘기인 거예요. 그죠? 그래서 탁 탄력을 넣는 정도의 속도로 잡는 거예요. 오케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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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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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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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그죠? 그래서 손이 공에 힘을 너무 주는 느낌이 나지 않게 항상. 그죠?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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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는 힘으로 치는 거지, 여기서 잡고 힘을 더 주지 말란 말이에요. 저 그럼 밀게 돼요. 자, 잡고, 그렇지. 그냥 그 힘만 갖고 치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게 가장 이상적이고, 힘도 빠져 있고, 잡아치고, 공도 세게 가고, 안정감 있게 가고. 그죠? 그래서 내가 그거보다 힘을 많이 주는 경우는 그보다 더 높았을 경우에 공이. 근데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이런 느낌으로 탁, 탁. 그죠? 그리고 우리가 몸에다가 탄력을 줄 때는 힘주고 힘을 주는 게 아니라 힘주고 힘주고 힘을 빼잖아요. 그죠? 힘주고 이때 맞는 거야. 이때. 그죠? 자, 준비. 힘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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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주고. 그죠? 지금 잘 쳤는데, 네, 들어가세요. 지금 잘 쳤는데 내가 공 칠 때 힘을 빼세요. 그럼 회원분들이 되게 의아해. 근데 지금처럼 그냥 느낌을 힘을 먼저 주는 거야. 그러면 그냥 쳐져요. 그죠? 그래서 힘주고 힘 빼고.
자, 힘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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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주고. 지금 굉장히 편안해 보여요. 그래서 내가 드라이브를 할 때 이렇게 편안해야 돼요. 그게, 그게 내 균형이에요. 그래서 내가 내 힘을 다 하려고 하지 말고 힘주고, 힘주고, 결국에는 요 탄력으로 친다. 그래서 탁구는 상체 힘보다 다리 힘을 먼저 줘서 상체 힘을 빼놓고 정확한 스윙을 하는 게 오히려 더 잘 쳐진다고. 자, 준비, 마무리. 힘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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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힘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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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주고. 오케이. 잘했어요.